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을 부르는 티비의 차길재입니다. 유튜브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래간만에 유튜브 이 찍으려 하니까 와이프가 하지 말라 그래요. 하도 장이 뭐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욕만 얻어먹는다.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고마하시오 이래 얘기하는데 또 뭐 가만히 있자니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현재 그 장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아마 사람마다의 보는 눈이 다 다르리라 봅니다. 뭐 장이란 것은 주식 보는 눈이 다 다르, 다르죠. 지금 한창 잘 나가는 바이오 쪽으로 보고 있는 분들은 바이오가 한참 더 갈 거로 보고 있고, 또 반도체 계속 하던 분들은 반도체가 어, 그렇게 잘 올라갔었는데 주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주춤하는데 다시 이제 또 급반등 하리라고 이렇게 또 내다보고 있고, 그 외에 뭐 조선주라든지 뭐 기타 음, 전력주라든지 이런 주식을 하는 분들은 또 음? 그쪽 쪽을 볼 것이고, 사람마다의 그 주식을 보는 관점이 다 다르겠죠. 또 섹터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은 또 반도체도 보지만은 바이오, 현재는 바이오 많이 합니다. 바이오를 하고 있지만은 또 그 중심에는 이차전지 아니겠습니까? 저도 또 이차전지에 뭐 오래전부터 꽂혀가 있다 보니까 이차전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장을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그 반도체는 올라오면은 사실은 정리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 사람입니다. 늘 반도체 뭐 조금 그렇게 호의적으로 보지 않는 그런 타입은 맞습니다. 근데 반도체 가지고 옛날부터 그 큰 재미를 못 봤기 때문에 특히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 외에 소부장들 가지고 또 많이 먹, 먹어놨다가 결국은 다 결국은 개내고 틀리고 이렇게 썼기 때문에 반도체를 그렇게 좋게 안 보고, 이 바이오는 사실은 겁이 나면서도 바이오는 사실은 매력이 있습니다. 상당히 매력이 있는데 바이오는 또 그 분야가 워낙 방대하고 그렇기 때문에 잘 잡아야만이 진짜 돈을 먹지, 그렇지 않으면은 바이오도 자칫 실컷 먹고는 한 이, 삼 일 만에 다 캐낸다. 캐내기 때문에 요번에 유한양행 봐보세요. 유한양행 한 삼 일 전에 어, 저도 뭐 전에부터 추첨해 해왔지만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삼 일 전에 미국 뭐 폐암 허가 놓지 않습니까? 노날 사실 그날 폭등을 해줘야 되는데 이 주식이란 것이 한번 여러분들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누군가가 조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아마 많이 들 겁니다. 이 주식을 그렇게 오래 하지 않은 분들은 아, 돈 많은 누가, 누군가가 이렇게 마음대로 주물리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이번에 유한양행이 한 삼 일 전에 실질적으로 폭등을 해줘야 되는데 미국의 그 어려운 인가가 허가 떨어졌으면은 당연히 그날 폭등해야 되는데 붕 솟았다가 개인이 왕창 따로 들어오니까 기관과 외국인들, 특히 기관들이 왕창 팔아버리고 그래가지고 싹 빼버리고 그 이튿날 또 올라가려고 하니까 개인들이 확 따라다니니까 또 빼버리죠. 그런 다음에 그, 그날 밤에 미국장이 풍, 어느 정도 주가가 확 빠지면서 개인들이 주춤하는 사이에 어저께 그러니까 금요일날 급등시킵니다. 그 누굽니까 주체가? 전부 다 기, 외국인보다 기관 아니겠습니까? 기관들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도 개인들의 들어오는 숫자를 하나하나 다 셉니다. 특히 자기들이 타겟을 정하면은 그 주식에 어떤 세력들이 들어오고 나가는지를 다 세고 있거든요. 세고 있기 때문에 아, 개인들 물밑들기, 물밑들기 확 들어오면은 다 던져버려. 아무리 좋았다 던져버려. 지금은 장이 외국인과 기관 자기들 마음대로 주물이거든. 지금 개인들의 힘이 없습니다. 그런 장이들. 그렇기 때문에 자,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지금 딴 주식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걸 역발상으로 우리가 유한양행이 실질적으로 올라가야 될 첫날과 둘째 날을 그냥 죽쓰게 만들고 개인들요, 자기들 마음대로 삼 일째 되는 날 폭등을 시킨다. 그렇다면은 자, 이차 전지를 지금 작년 칠월 이후에 현재까지 일 년을 넘게 뭐 솔직히 뭐 안 좋은 얘기는 다 갖다 붙였죠. 다 갖다 붙이고 거기다가 마지막에 와서 불까지 막 내내 불까지 나가지고 완전 작살내고. 하, 여러분들 그 주식을 이렇게 하면서 아마 느낄 겁니다. 이차 전지에서도 많이 물린 분들은 엄청나게 현재 손실을 많이 박아 있을 겁니다. 많이 박아 있을 건데 제가 보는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런 이 시장에 바이오, 반도체는 뭐 그렇다 치고 바이오가 좋다고 해가지고 바이오 쪽으로 확 따라 들어간다. 거기 왔다리 갔다 바이오 쪽에 사, 이거 좋다고 해가 이거 사고 저거 사고 저거 사고 유한양행에 따라 들어가고 아니면은 뭐, 응? 뭐 요즘 상가 쳤다가 말았다 하는 주식들 많지 않습니까? 그 주식에 따라 들어가가지고 돈을 갖다가 담은 몇 천만이라도 벌 것 같습니까?
절대로 개인들이 바이오에 지금 이미 벌써 한 두 달째 지금 바이오가 올라갈 만큼 올라갔는데 디각형 바이오 같은 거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올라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더 묻겠다고 바이오가 얼쩡거린다고 해서 돈이 거기서 몇 천만 원 나온다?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제가 주식을 해보면서 안 될 거는 쳐다 안 보는 게 낫다. 그렇다면 아까 조금 전에 유한양행을 아주 개인이 따로 들어오니까 패대기 치는 걸 우리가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기관들이. 자, 여태까지 일 년 동안 이차전지 얼마나 기관들이 패대기 쳤습니까? 안 좋은 리포트는 그야말로 쏟아내면서. 그러나 이차전지가 지금 바닥 저번 때 얼마 전에 뭐 엉뚱한 엔캐리 뭐, 어, 그것 때문에 폭락행 가격이 아마 그게 지금 바닥으로 보고, 그게 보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 삼십일만 원인데 저는 삼십일만 원 깨지리라 보았는데 삼십일만 원 저점을 찍고 지금 현재 삼십사만 원 올라와 있는데, 신호는 지금 저 이차전지가요, 지, 지, 요즘 최근에도 그렇고 얼마 전에도 그렇고 매수 신호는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바닥은 얼마 전에 그거 그녀가 앵커리 뭐, 어, 뭐 그런 것 때문에 급락하면서 이백 포인트 빠지면서 그날 전대 웬만한 거는 바닥을 찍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차전지가 어떤 사람들 매수 뭐, 뭐 신호가 들어온 이후짜리 샀는데 한 번도 지금도 매수 신호가 공식적으로 뜬 거는 한 번도 없습니다. 저거는 제가 그 손에 장을 지집니다. 현재도 지금 현재 그 거래량이라든지 수급 자체를 이렇게 한 달 내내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요, 이차전지의 매수 신호가 한 번도 안 떴습니다. 한 번도 안 떴습니다. 그게 제가 너무 그 매수 신호가 뜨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 유튜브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나오지를 않습니다. 사실은 안 나왔지만도 제가 볼 때는 이 포스코홀딩스를 기준으로 해보면 삼십만 원 고 일만 원 그게 바닥 선상으로 봅니다. 그게 뭐 많은 사람들이 미국의 금리 인상이 인하가 구월 달에 있다는데 그 전후로 한 번쯤 더 이 충격이 한번 이렇게 올 거라고 다들 어느 정도 전문가들이 보고 있습니다. 저 또 역사적으로 보면은 금리를 인하하고 나면은 약 얼마 있으면은 우리 주, 어, 미국 장이 빠지더라, 이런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게 저 예감인데 뭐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볼 때는 구월, 시월 달이 그야말로 뭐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저 생각인데 끝자락에 와가 있다. 한 번쯤 더 여기서 밀어준다면 그 밀린다 하더라도 내나 포스코홀딩스 삼십일만 원 그 언저리 들어가겠습니까? 약 삼만 원 차이 나와 있는데 삼십, 삼십만 원까지 올른지? 거진 여기서 한 번 더 어, 미국장이 안 좋아가지고 충격이 준다면은요, 아, 그게 이차 전지는 마지막이지 않을까. 바닥, 이제, 어, 떨어지는 거는 마지막이지 않을까. 더 이상 뭐, 뭐, 이제 불도 나고, 뭐, 또 나고, 뭐, 뭐, 케찹인가 뭐 나고, 뭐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왔는데, 뭐, 뭐 공장도 뭐 진다가 적고 뭐 샀는데, 어쨌든 이렇게 저렇게 해도 가려면 가야 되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실컷 놀다가 뭐 사고 나고 뭐 어쩌기 잘못돼도 결국은 산에 돌아다니다가도 결국은 뭐 집을 돌아가지 않습니까? 얘도 마찬가지. 예정대가 있거든. 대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디데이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연말 전후에서부터 내년에 이차 전지는 전, 저는 너무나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 너무나 고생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세상은 세상사나 한번 아주 안 좋은 해가 있으면 그 다음에는 상당히 풀리는 걸 우리가 누누이 봐왔지 않습니까? 저도 올해 돈 못 먹었습니다. 돈 못 먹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고생 많이 하셨는데 이제 매수 신호는 아직까지 뜨지는 않았지만도 나오지는 않았지만도 그러나 바닥은 이미 우리가 눈으로 확인됐다. 한 번쯤 장이 출렁한 다음에는 그것이 마지막 아마 살 수 있는 사람들은 기회고, 지금도 조금만 떨어지도 조금 좀 모아가는 게 맞다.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최선호주, 선호주를 갖다가 포스코홀딩스라든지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주식을 보고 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 삼십만 원 깨졌다가 지금 현재 삼십삼만 원이니까 약 삼만 원 정도 차이 났죠. 삼만 원 차이 났는데 다시 얘가 에스디아이가 삼십삼만 원짜리가 삼십만 원 뭐 깨질 수도 있겠죠. 깨질 수 있는데 깨지는 그거는 겁을 낼 필요 없다. 현재 지금, 지금 이 가게에서 일, 이만 원, 삼만 원 까지는 거는 주식하는 거는 주식하다 보면은 이, 삼만 원, 뭐 한 오만 원 까지는 거는 이 큰 주식들이요. 그거는 크게 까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내년을 내다보고 이쪽에 묻어가야 된다. 그렇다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도 이걸 외면해 놨고 바이오 쪽으로 간다. 그러면 이미 늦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럼 바이오는 가든지 말든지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하고는 내버려둬버리고 반도체를 물러내고 이 이차 전지에 집중해야 돼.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잘 곰곰이 생각해보고 이제 마지막 똥 떨어질 시간이 다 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마 거래량이 터지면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매수, 지금 현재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금 제가 책을 쓰면서 좀 많이 팠겠습니까? 이 애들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고 포스코홀딩스 이 애들 팠는데 마지막 찬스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제가 느꼈거든요. 책을 쓰면서. 그런데 엔켐이 상당히 좋는데 엔켐이 봐보세요. 십오만 원 깨지니까 바로 이십이만 원까지 턴해봤는데 지금 갑자기 금요일날 뭐 안 좋은 얘기 살짝 나오죠. 자, 이런 주식이 엔켐이 월요일부터 충격이 한번 온다면, 왜냐면 그 금요일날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넘게 추가적으로 빠졌다 올랐거든. 중앙첨단 소재하고요. 그게 너무 갑자기 급등락을 하는 주식들은 언제든지 뭔가 나옵니다. 한 번쯤 더 나온다면은 이런 것도 상당히 우리가 눈여겨봐요. 그게 마지막 기회를 준다. 이렇게 봅니다. 그게 아주 뭐 생각지도 않는 그 좋다 크는 주식이 어떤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뭐 매스컴에 의해 가지고 충격을 받는다. 그것이 어찌 보면은 나중에 보면은 엄청난 기회를 주더라. 그래서 너무 겁먹을 필요 없다. 여기서 조금 빠질 수 있습니다. 엔켐은 빠질 수 있는데 조금 지켜보면서 그 외에 에코프로는 이번에 어, 바닥에 십육만 원대 왔, 어, 저거 에코프로가 팔만 원 왔다가 지금 팔만 육천 원 와기 때문에 그 지금 진 바닥에 그대로 있습니다. 상당히 좋게 봅니다. 뭐 그 외에 뭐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자, 무겁다는 엘지화학 같은 것도 확실하게 진 바닥까지 내려오니까 급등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엘지화학이라든지 포스코홀딩스라든지 에스디아이라든지 뭐 포스코퓨처엠이라든지 얘들 다 똑같이 보면 됩니다. 다 이차전지 지금 현재는 크진 거기서 거기서 돌고 있는데, 만일에 돌아 어, 매수 신호가 만일 뒤, 뒤로 시작하면은 똑같이 아마 움직일 겁니다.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부터는 참 면밀히 어, 이 매 눈으로 다 째려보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